먹튀 논란에 휩싸였던 그룹 제이와이제이의 김준수 씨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백성 변호사님.
네.
건설사에 삼십팔억 원을 배상해야 된다고, 이게 무슨 일인지 좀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일 심 판결이 난 건데요. 그러니까 이 시공사 측에서 김준수 씨에게 공사대금 미지급한 것을 지급하라라는 소송을 냈었습니다.
예.
이 내용을 좀 간단히 짚어보면 이천십이 년에 김준수 씨가 본인 돈인데 이제 부모님의 명의로 이제 호텔을 짓기 시작을 했어요.
예.
본인이 꿈이 원래 호텔을 소유하는 게 꿈이라고 했었으니까요. 이게 제주도에 있는 토스카나 호텔이라는 데인데요. 면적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만 천이십육 제곱미터에 지상 사 층 육십일 층 규모의 고급형 풀빌라 네 동까지 포함한 그런 호텔이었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이제 처음에 최초로 그 공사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백사십오억 상당이었는데 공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공사 비용이 더 추가로 들어서 이제 이백억짜리로 공사계약이 변경이 됩니다.
음.
이천십사 년에. 그리고 이천십사 년 칠월에 호텔 사용 승인 소유권 이제 본인 이전이 다 이제 완료가 됐는데, 그리고 이천십사 년 구월에 이제 호텔 오픈했죠. 근데 문제는 이 당시에 시공사 측에서는 아니 우리 공사대금을 다 줘야 되는데 왜 공사대금을 주지 않느냐.
예.
근데 이제 김준수 측은 아니 이게 공사 시공이 늦어져서 우리가 오픈을 늦게 했으니까 우리도 생긴 손해가 있다.
아하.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분쟁이 붙은 상황이었는데 법원의 일 심 판결로서는 시공사에게 지금 이 김준수 씨가 삼십팔억 원을 지급해야 된다라고 이제 판결이 나게 된 겁니다. 근데 김준수 측은 이 판결에 불복을 해서 즉시 항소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백 교수님 말처럼 김준수 씨는 이제 바로 법적 대응을 취하겠다고 했는데 일단 이 호텔은 지금 운영 중인 거죠?
네. 지금 그 일단 직원들에 따르면은 직원들하고 사전에 상의가 없이 다른 사람에게 매각이 됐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때 먹튀 논란 뭐 이런 건 거죠.
네, 그래서 기사가 나온 적도 있었는데, 아, 김준수 씨 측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것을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데 뭐냐면 일단 뭐 사대보험과 관련돼서도 지켜지지 않은 채 급여가 들어온 적도 있었다라고 직원들은 주장을 했고
예.
예.
또 급여 또한 제 달에, 제 날에 들어온 적이 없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직원들은 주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김준수 씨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매를 할 때 내가 지금 세금이 얼마가 밀려있고 임금이 얼마가 밀려있는데 이것까지 안고 이거 이 물건을 사갈 수 있겠느냐라고 해서 매매를 하는 경우는 있거든요. 근데 이런 취지였다라고 김준수 씨 쪽에서는 입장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직원들 임금 체불 문제까지 불거졌었습니다. 관련 목소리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한 매체를 통해서 호텔 관계자가 이제 인터뷰를 했었어요. 그 내용을 좀 보면 월급이 제대로 들어온 적이 없다. 어, 그 약속한 날짜보다 이십 일 정도 후에 항상 그렇게 들어와서 카드론으로 생활을 했고 월급으로 그 돈을 갚는 이런 생활이 좀 반복이 됐다라고 얘기하면서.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매체가 그 직원들의 월급 명세서를 뭐 확인을 해봤는데 여기에 한 달 이상 지연이 됐던 것도 있었고 심지어는 이 사 대 보험이 연체되기도 했다고 해요.
예.
아이고.
아, 당시 먹튀 논란이 있었을 때 임금 체불 문제 뭐.
네.
그런데 그 이후에는 또 시세 차익을 거뒀다고 해서 또 그게 또 많이 회자가 됐단 말이죠.
사실 이제 작년 이월에 이제 호텔을 매각을 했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직원들 입장에서는 직원들에게 호텔 매각 사실 전혀 알리지 않고 임금도 계속 체불이 된 상황에서 그렇게 갑자기 이제 호텔 주인이 심지어 바뀌게 됐다라는 건데, 근데 김준수 씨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의 꿈이 이제 호텔을 소유하는 거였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 호텔을 지키기 위해서 본인들은 본인은 이제 이 직원들이 이제 체불임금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 부동산도 팔기도 하고 시계도 팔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든 메꿔왔다라는 취지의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먹튀 논란이라는 건, 그런데 김준수 씨가 이 호텔을 팔아서 시세 차익으로 삼십억 정도 이상 이익을 봤다라는 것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먹튀 논란이 일었었던 거죠.
예. 예.
예, 백 교수님 현재 뭐 보니까 사업가 김준수 씨로서는 꽤 우여곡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 현재 연예계 상, 활동도 다 중단한 상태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주도에다 꿈의 공간을 짓고 싶었다고 하더라도 사업은 현실이고요.
음.
건물을 짓는 것도 현실이었습니다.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뭐 뮤지컬이나 이런 활동들을 잠정 중단한 상태인데요.
아.
아무튼 이제 사후에 취재를 제가 못 해봤습니다만 뭔가 이제 직원들이 밀린 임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마, 마무리하기 위해서 매매를 했던 것이라고 한다면 어떻게든 책임감은 마무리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 예. 삼십팔억 배상 패소를 했습니다.
뭐에 고급형 풀빌라 네 동까지 포함한 그런 호텔이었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이제 처음에 최초로 그 공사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백사십오억 상당이었는데 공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공사 비용이 더 추가로 들어서 이제 이백억짜리로 공사계약이 변경이 됩니다.
음.
이천십사 년에. 그리고 이천십사 년 칠월에 호텔 사용 승인 소유권 이제 본인 이전이 다 이제 완료가 됐는데, 그리고 이천십사 년 구월에 이제 호텔 오픈했죠. 근데 문제는 이 당시에 시공사 측에서는 아니 우리 공사대금을 다 줘야 되는데 왜 공사대금을 주지 않느냐.
예.
근데 이제 김준수 측은 아니 이게 공사 시공이 늦어져서 우리가 오픈을 늦게 했으니까 우리도 생긴 손해가 있다.
아하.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분쟁이 붙은 상황이었는데 법원의 일 심 판결로서는 시공사에게 지금 이 김준수 씨가 삼십팔억 원을 지급해야 된다라고 이제 판결이 나게 된 겁니다. 근데 김준수 측은 이 판결에 불복을 해서 즉시 항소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백 교수님 말처럼 김준수 씨는 이제 바로 법적 대응을 취하겠다고 했는데 일단 이 호텔은 지금 운영 중인 거죠?
네. 지금 그 일단 직원들에 따르면은 직원들하고 사전에 상의가 없이 다른 사람에게 매각이 됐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때 먹튀 논란 뭐 이런 건 있었죠.
네, 그래서 기사가 나온 적도 있었는데, 아, 김준수 씨 측의 입장에서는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것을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데 뭐냐면 일단 뭐 사대보험과 관련돼서도 지켜지지 않은 채 급여가 들어온 적도 있었다라고 직원들은 주장을 했고
예.
예.
또 급여 또한 제 달에, 제 날에 들어온 적이 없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직원들은 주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김준수
이게 한 달 이상 지연이 됐던 것도 있었고 심지어는 이 사 대 보험이 연체되기도 했다고 해요.
아이고.
아, 당시 먹튀 논란이 있었을 때 임금 체불 문제 뭐.
네.
그런데 그 이후에는 또 시세 차익을 거뒀다고 해서 또 그게 또 많이 회자가 됐단 말이죠.
사실 이제 작년 이월에 이제 호텔을 매각을 했는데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직원들 입장에서는 직원들에게 호텔 매각 사실 전혀 알리지 않고 임금도 계속 체불이 된 상황에서 그렇게 갑자기 이제 호텔 주인이 심지어 바뀌게 됐다라는 건데, 근데 김준수 씨는 그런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의 꿈이 이제 호텔을 소유하는 거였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 호텔을 지키기 위해서 본인들은 본인은 이제 이 직원들이 이제 체불 임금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 부동산도 팔기도.
먹튀 논란에 휩싸였던 그룹 제이와이제이의 김준수 씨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백성훈 변호사님.
네.
건설사에 삼십팔억 원을 배상해야 된다고 이게 무슨 일인지 좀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일 심 판결이 난 건데요. 그러니까 이 시공사 측에서 김준수 씨에게 공사대금 미지급한 것을 지급하라라는 소송을 냈었습니다.
예.
이 내용을 좀 간단히 짚어보면 이천십이 년에 김준수 씨가 본인 돈인데 이제 부모님의 명의로 이제 호텔을 짓기 시작을 했어요.
예.
본인이 꿈이 원래 호텔을 소유하는 게 꿈이라고 했었으니까요. 이게 제주도에 있는 토스카나 호텔이라는 데인데요. 면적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만 천이십육 제곱미터에 지상 사 층 육십일 층.
김준수 씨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매를 할 때 내가 지금 세금이 얼마가 밀려 있고 임금이 얼마가 밀려 있는데 이것까지 안고 이거 이 물건을 사갈 수 있겠느냐라고 해서 매매를 하는 경우는 있거든요. 근데 이런 취지였다라고 김준수 씨 쪽에서는 입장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직원들 임금 체불 문제까지 불거졌었습니다. 관련 목소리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한 매체를 통해서 호텔 관계자가 이제 인터뷰를 했었어요. 그 내용을 좀 보면 월급이 제대로 들어온 적이 없다. 어, 그 약속한 날짜보다 이십 일 정도 후에 항상 그렇게 들어와서 카드론으로 생활을 했고 월급으로 그 돈을 갚는 이런 생활이 좀 반복이 됐다라고 얘기하면서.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매체가 그 직원들의 월급 명세서를 뭐 확인을 해봤는데.